동기부여365. 첫째, 자식이 잘 살고 부모에게 효도하는 것. 부모의 첫 번째 소원은 자식이 잘 되는 것입니다. 자식이 잘 살고 효도까지 한다면 부모님의 최고 기쁨입니다. 둘째, 자식이 잘 살고 부모에게 효도하지 않는 것. 부모님은 자식이 잘 되는 게 제일 행복합니다. 효도 못해도 조금 섭섭하지만 이해합니다. 셋째, 자식이 못 살고 부모에게 효도하는 것. 자식이 잘 살지 못하니 마음은 아프지만 그래도 자식이 갸륵하고 자식 잘 되길 빌며 작은 행복을 느낍니다. 넷째, 자식이 잘 못 살고 부모에게 효도도 안 하는 것. 자식이 잘못 사는 것도 속상한데 거기다가 부모님 생각은 전혀 안 하고 사고만 치고 다니니 부모님은 항상 불안하고 제일 마음이 아픕니다. 부모님은 자식 잘 되는 것에 가장 큰 보람과 행복을 느끼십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자식들이 잘 살아야 될 의무와 책임이 있습니다. 그것만으로도 부모님께 효도를 다한 것입니다. 그렇게 다 되시길 간절히 기원합니다.